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이십구 블록 호반베르디움 이천십이 년식 이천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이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영종하늘도시 케이씨씨 스위첸 이천십구 년식 칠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더샵퍼스트월드 이천구 년식 천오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사십칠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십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더샵 센트럴시티 이천십팔 년식 이천육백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팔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인천 영종동 보노빌리티 이천십이 년식 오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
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 푸르지오 더 퍼스트 이천십구 년식 칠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육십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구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아트윈 푸르지오 이천십오 년식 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칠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인천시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동산휴먼시아 일 단지 이천십 년식 삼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엘에이치 이천십일 년식 천칠백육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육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영종국제도시 한신더휴스카이파크 이천십구 년식 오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인천 영종한 양수자인 이천십이 년식 천삼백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팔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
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인천 에스케이 스카이뷰 이천십육 년식 삼천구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구십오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에 위치한 청광 플러스원 이천십칠 년식 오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오백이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월드스테이트 이천팔 년식 삼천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 유승한내들 이천십팔 년식 삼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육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더샵 그린워크 삼 차 이천십오 년식 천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성원상떼빌 이천구 년식 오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백팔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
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롯데캐슬 이천십삼 년식 팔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사십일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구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영종국제도시 오션하임 이천십팔 년식 천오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에 위치한 서창퍼스트뷰 칠 단지 이천십이 년식 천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국제금융단지 안양수자인 레이크블루 이천십구 년식 천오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구백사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인천시 서구 신현동에 위치한 루원시티 대성베르일 이천십칠 년식 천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오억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에스케이뷰 이천십구 년식 이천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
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캐슬 해모로 이천십삼 년식 천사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이천십삼 년식 천칠백삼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인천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풍림아이원 이천칠 년식 이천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더샵 레이크파크 이천십삼 년식 칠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인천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구월힐스테이트 일 단지 이천칠 년식 오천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십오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하늘도시 우미린 일 단지 이천십이 년식 천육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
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인천 간석 휴먼시아 일 단지 이천십사 년식 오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백사십칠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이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송도 이천십팔 년식 이천칠백팔 세대 전용면적 칠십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하늘도시 우미린 이 단지 이천십이 년식 천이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 파크폴의 이천구 년식 팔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오백구십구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일 차 이천십구 년식 팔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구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